안녕하세요. 한글 디자이너 최명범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어, 참 오랫동안 한 삼십 년 이상을 그 한글을 연구했습니다. 그다 연구한 이유는 이제 앞으로 글씨를 쓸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글씨를 별로 안 쓰다 보니까 점점 이제 그, 어, 악필이 양산되는 것에 대한 걱정이 있어서 저는 이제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그 글씨 쓰는 거라, 그래서, 어, 한글을 어떻게 하면 참 이렇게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가를 오랫동안 연구했어요. 그래서 글씨 연습하실 때 한 일 분 정도, 일 분 정도를 이렇게 선 연습을 힘 빼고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처럼 하나, 하나, 하나 이렇게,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, 이 정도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. 어, 이후에 배우게 될 자음을 요 네 개 가지고 다 조립하겠습니다.